우리가 구약을 보면 그 배경이 유대인들을 중심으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이방인들에게는 하나님이 전혀 관심이 없는 그런 느낌을 받을 수 있지만 이방인에 대한 얘기가 상당히 많이 나오는 것을 볼 수 있어요. 오늘 본문도 보면 그 시작부터가 이방인들이요 너희는 여호와의 말씀을 듣고 그러죠. 이방인들에게 지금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리고 너희가 내가 전하는 말을 전파하라 이렇게 말씀하시죠. 근데 그 말씀하는 내용들은 하나같이 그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사랑하신다는 이야기입니다. 그 사랑의 표현을 아주 디테일하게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10절에 보면 이스라엘을 흩으신 자가 그를 모으시고 목자가 그 양떼에게 행함같이 그를 지키시리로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을 지키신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런 뿐만 아니라 그들을 모으시고 지키신다 이렇게 말씀하시죠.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은 징계 중에 있잖아요. 하지만 하나님은 이방인들에게 하는 말씀이 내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모으고 지킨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11절을 보면 강한 자의 손에서 속량하신다 이렇게 말씀하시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책임지시고 어떤 위기 가운데서도 그들을 구하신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12절을 보면 돌아오게 하시고 근심이 없게 하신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돌아오면 근심이 없도록 내가 너희를 편안하게 이끌어갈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13절을 보면 기쁨을 얻게 하신다고 말씀하시고요. 14절을 보면 내 민족을 만족하게 하신다 이렇게 말씀하시죠. 또 16절을 보면 눈물을 멈추게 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또 16절 뒤에 보면 대적의 땅에서 돌아오게 하신다 이렇게 말씀하시죠. 이 이야기는 바벨론의 포로가 있다가 너희를 돌아오게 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17절을 보면 너희에게 장래의 소망이 있게 하신다 이렇게 말씀하시죠. 그러니까 하나님은 그 이방인들에게 하는 이야기가 유대인들을 하나님이 얼마나 사랑하시는가 하는 것을 지금 아주 리얼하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하나님은 이방인들에게 이제 마치 이제 오늘날로 말하면 지금이야 이제 복음 시대에 이제 이방인들의 복음이 전파되고 그래서 이방인과 유대인이 구별이 안 되지만 또 교회라고 하는 영적 매체를 통해서 설명하고 있지만 이제 그 당시 하나님이 이제 이스라엘 기준으로 해서 설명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이 특별해서가 아니라 하나의 샘플로서 이야기하는데 그때 일어나는 하나의 비유가 뭐냐면 하나님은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을 어떻게 설명하냐면 나의 자녀로 이렇게 설명해요. 자녀. 그러니까 내 자녀인데 이제 자녀가 아닌 다른 가족들에게 말할 때는 어떤 식으로 말합니까? 부모들이 자식에게는 굉장히 엄하지만 그러나 남들에게 얘기할 때는 우리 아들이 못났어요. 못된 놈이에요. 이렇게 말하는 부모가 많지 않죠. 뭐 간혹 그렇게 말하는 <laughs> 분도 있으세요. 하지만 그 부모들이 자기 자녀들을 이렇게 항상 안고 들어가잖아요. 그러니까 개인적으로 만날 때는 엄하게 양육하기도 하고 키우기도 하지만 남들에게 이야기할 때는 그 자녀들의 잘한 점, 또 부모가 사랑하는 그 마음, 에? 그리고 그 자녀가 전혀 문제가 없는 것처럼 이야기하잖아요. 그것이 어떤 부모의 사랑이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지금 말씀하시는 것이 뭐냐면 내가 너희들에게 소망이 있다, 기쁘다, 뭐 증명하지만 지금 현재는 징계 중에 있는 겁니다. 몽둥이를 맞고 있는, 벌 받고 있는 중이에요. 하지만 이방인들에게 하시는 말씀이 너희는 내가 말하는 걸 전파라. 그러니까 내가 어떤 모습을 지니고 있느냐. 유대인들에게 내가 엄청 사랑하고 있고 그들에게 소망이 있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방인들에게 좀 어찌 보면 필요 이상으로 좋게 평가하시는 거죠. 그러면 실제로 유대인들에게는 어떻게 말씀하시는가? 그 뒤에 보면 이스라엘에게 강조하는 것은 뭐냐면 21절을 보면요. 처녀 이스라엘아 너의 이정표를 세우며, 이제 앞에는 이방인들에게 하는 말씀이라면 뒤에는 처녀 이스라엘아 그러잖아요. 앞에는 이방인들이여, 여기는 처녀 이스라엘아 너의 이정표를 세우며 너의 푯말을 만들고 큰 길 곧 네가 전에 가던 길을 마음에 두라. 돌아오라. 네 성읍들로 돌아오라. 지금 뭐라고 말씀하세요? 이정표를 세우라. 푯말을 만들라. 가던 길을 마음에 두고 돌아오라. 이렇게 말씀하세요. 돌아오라. 돌아오라. 그러니까 돌아오라는 것은 뭐예요? 이제 너희들에게 어떤 돌아올 수 있는 길을 만들어 주니까 돌아오라. 그러니까 너희들은 지금 돌아올 수 있는 마음의 자세 이런 것을 가지라는 말씀이죠.
22절 보면 반역한 딸아, 내가 어느 때까지 방황하겠느냐. 이게 누구에게 하시는 말씀이에요? 이스라엘에게 하시는 말씀이죠. 반역한 딸아. 만약에 이방인들에게 있으면 반역한 딸아 이렇게 표현하지 않고 내 사랑하는 딸이다 이렇게 표현하겠죠. 그러니까 이스라엘에게 하나님이 말씀하실 때는 굉장히 사랑이 넘치지만 그 사랑은 그냥 무조건 감싸고만 있는 것이 아니라 그들이 돌아오고 그들이 바로 서기 위해서 그들에게 뭐 몽둥이도 두시고 그리고 이렇게 하라고 아주 지침을 내리고 그리고 방향을 분명히 정해 주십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은 때리기도 하시고 얼리기도 하시고, 그래서 하나님은 너희를 위해서 새 일을 하신다. 여호와의 새 일을 세상에 창조하였나니. 그러면서 하나님이 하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 대한 자세, 이런 것들을 이야기하시잖아요. 자, 이와 같은 모습이 하나님이 이방인과 또 유대인을 대하는 모습 속에서 드러나는데, 자, 여기에 대한 그 이스라엘 사람들의 반응이 어떠냐. 18절을 보면요. 에브라임이여 스스로 탄식함을 내가 분명히 들었노라. 주께서 나를 징벌하심에 멍에에 익숙하지 못한 송아지 같은 내가 징벌을 받았나이다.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요 나를 이끌어 돌이키소서. 그리하시면 내가 돌아오겠나이다. 여기 보면 이들이 하나님의 징계를 받으니까 그런 면에서 좀 더 이렇게 각성하는 그런 면들이 드러나긴 하죠. 하지만 자세히 들여다보면 그런 면이 있지만 여기에 조건이 있습니다. 예? 그렇게 하면 돌이키소서, 그리하면 돌아오겠나이다 라고 말하는 건 약간의 조건이 있죠. 약간의 조건이 있죠. 여기 19절에 보면 내가 돌이킨 후에 뉘우쳤고 내가 교훈을 받은 후에 내 볼기를 쳤사오니, 그러니까 내가 좀 깨달은 바가 있다는 겁니다. 예? 그렇지만 그 다음에 이는 어렸을 때 치욕을 짐으로 부끄러움의 욕망이 되나이다 하도다. 그러니까 이것이 부끄러움이 되고 욕이 된다라는 말을 한단 말이죠. 이제 이것을 보면 우리가 이제 부모 자식 간에 보면 이 자녀들이요 항상 부모들에게 겸손하고 또 뭐 야단을 치면 다 받고 그러나요? 저희 때만 해도 그런 그 확률이 높았습니다. 그러니까 부모에게 꼼짝 못하는 자녀의 모습이 저희 세대, 저희 전 세대는 더 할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부모에게 절대 순종, 어디 감히 부모한테 반항을 하고 그런 게 그렇게 쉽지 않았잖아요.
근데 이제 요즘 세대를 보면요, 할 말 다 하죠. 할 말 다 하죠. 뭐 야단치면은 뭐 아빠는 뭐, 에? 특히 딸들은 아빠는 뭐, 아빠는 더 하더라 뭐 그러면서 <laughs> 그러잖아요. 그러면 또 그걸 또 귀여워하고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그렇게 부모가 야단을 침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투정을 부리고 하는 그런 모습이 사실은 인간의 가족에서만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이스라엘의 관계도 보면 그런 것이 늘 일어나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이 야단치면 네, 맞습니다. 그렇게 하겠습니다. 꼭 그러나요? 어떨 때는 뭐 시편을 보게 되면요, 굉장히 노골적으로 하나님께 불평을 토로하고 하나님이 살아계신다면 어찌 우리에게 뭐 이러십니까? 사랑하신다면서요. 사랑하신다는데 그러면 그냥 처음부터 사랑하시면 뭐 징계고 그런 거 없이 그냥 바로 그냥 좀 색다른 곳으로 이끌어 가시면 되지. 꼭 때릴 건 다 때리시고 야단칠 거 다 야단치시면서 그리고 사랑하신다 그러고 어찌 그러십니까? 라고 표현하는 것이 엄청 많아요. 엄청 많아요. 예레미야는 좀 잠깐 이렇게 흘러가지만 하나님 말씀하시는 거니까 시편에는 인간이 실제 자기의 마음에 있는 것들을 토로하는 내용이잖아요. 그 토로할 때 보면 막 대들어요. 막 대들어요. 하나님이 계십니까? <laughs> 근데 뭐 시편의 기자만 그러나요? 저희들은 어떤가요? 저희들은 안 그러시나요? 저희들은 하나님을 너무 무섭게 인식해서 뭐 그러지 않을 수도 있지만 사실은 뭐 말로는 그렇게 하지 않다 하더라도 하나님 앞에서 노골적으로 반항하고 하는 그런 것들이 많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관계는 이스라엘과 하나님의 그런 역사 속에 일어난 일들을 보면 그건 너무 흔하게 일어난 일들이고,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항상 하나님께 온전히 순종하는 모습을 보이는 건 아니죠. 근데 하나님이 그런 이스라엘 백성들에 대해서 어떤 모습과 어떤 표현을 하시는가? 20절을 보면요. 에브라임은 나의 사랑하는 아들, 기뻐하는 자식이 아니냐. 내가 그를 책망하여 말할 때마다 깊이 생각하노라. 누구의 생각이에요? 하나님의 생각이죠. 그러므로 그를 위하여 내 창자가 들끓으니 내가 반드시 그를 불쌍히 여기리라. 여호와의 말씀입니다. 여호와의 말씀이에요. 여호와의 말씀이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면서 내 창자가 끓었다고 말하죠. 그러니까 창자가 끓을 만큼 그들을 보면서 마음에 두고 있는 거죠. 마음에 두고 계세요. 근데 그를 책망할 때마다 이 창자가 들끓었다. 그러니까 책망하는 그 마음이 굉장히 아프다는 거죠. 왜 아프냐? 그 앞에 오면 에브라임은 나의 사랑하는 아들, 기뻐하는 자식이 아니냐. 너희는 내 자식이다. 내 기뻐하는 자식이다. 사랑하는 자식이다. 그러니까 내가 사랑하는 너희들에게 책망할 때마다 내 창자가 들끓을 만큼 나는 몹시 아프다. 이렇게 얘기하시는 거죠. 하나님의 그 아주 끊임없는 사랑, 그 사랑을 지금 피력하고 있는 겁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과 인간의 대화 속에서 나타나는 그 묘한 표현 있죠. 묘한 표현. 자, 이렇게 한번 정리를 해볼까요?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사랑하신다고 말씀하세요. 그리고 잘못할 때 몽둥이도 두십니다. 그런데 오늘 표현, 어제도 보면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사랑하시고 이방인들까지도 말하면서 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내가 이렇게 할 것이다 말한 그런 아주 좋은 점들을 이야기하십니다. 그러면 그렇게 말씀하실 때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떤 정도의 반응을 보이고 또 어떤 자세로 다가오기 때문에 하나님은 이렇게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좋은 표현을 하실까? 이거를 등식으로 이렇게 기록할 수 있을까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향한 사랑이 한 10이라는 만침이 오면 하나님의 사랑도 20 정도로 나타나고, 한 5라고 줄어버리면 또 하나님의 사랑도 20에서 10으로 줄고, 그렇게 등식화시킬 수 있나요? 만약에 그렇게 등식화시킨다 그러면요, 인간은 하나님의 사랑을 받을 수 있는 그 수준에 도달하지 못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기계적으로 몽둥이를 두시지만 이제 그 정도에서는 조금 좀 자기를 각성하는 정도 수준이 되네? 그래, 그 정도면 됐어 라고 그 정도의 기준이 있으신가요? 자세히 살펴보면 하나님이 어떨 때는 이 정도면 더 그냥 몽둥이를 대실 것 같은데 그 정도 선에 딱 멈추시고 그냥 껴안으시고, 또 어떠실 때는 좀 껴안으실 만한데 보면 이때 또 야단을 치시고, 그러니까 어떨 때는 종잡을 수 없을 때가 있단 말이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사랑을 인간이 가지는 등식으로 또 계산으로 판단한다는 것은 굉장히 어려워요. 그리고 그 기준을 나에게 대입시킨다는 것은 굉장히 어리석은 일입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뭐냐면 사랑의 정도를 이해관계나 또 어떤 등식의 수준으로 만들어서 설명한다면 사실은 설명이 안 돼요. 설명이 안 돼요. 근데 분명한 사실은 그런 등식의 기준에서 사람들은 사랑이라는 것을 생각하죠. 인간관계 사랑에서도 저 사람이 나한테 이 정도 하니까 내가 사랑할 수 있어 라고 은연중에 사랑의 어떤 이름을 가지고 하지만 그 속에 어떤 그 기준과 등식과 수치가 있을 수가 있단 말이죠. 하지만 하나님의 사랑은 그런 수치와 등식을 뛰어넘습니다. 뛰어넘습니다. 그 뛰어넘는 어떤 사랑의 그 본질, 이런 것을 그렇게 설명할 수 있는 사람은 결코 없을 만큼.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 속에 오늘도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하지만 그 속에 가장 큰 핵심 포인트는 뭐냐면 너는 나의 사랑하는 아들, 기뻐하는 자식이다. 내가 책망할 때마다 내가 깊이 생각하는데 그 생각하는 그 정도가 내 창자가 들끓으니, 이것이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의 마음. 그러니까 하나님의 마음은 우리들이 생각하는 정도를 더 넘치시고 그 하나님의 사랑은 사랑의 어떤 기계적인 그 어떤 수치가 있는 것이 아니라 아주 그것을 뛰어넘는 그 어떤 사랑 자체가 본질인 그런 모습이 너무너무 강렬하게 드러나고 있죠. 그래서 사실은 우리가 부모와 자식 간의 사랑을 가지고 하나님을 설명하고 하지만 그거는 하나의 우리들이 이해할 수 있는 수준을 설명하기 위한 것이지 하나님의 사랑은 그 이상, 뭐 이상이라는 말 정도도 감당할 수 없을 만큼 그냥 사랑 그 자체의 본질이시죠. 하나님은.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좀 돌아온다고 하나님이 그때서야 용서하시고 그런 게 아닙니다. 어떨 때는 돌아올 기미도 보이지 않는데 하나님이 먼저 찾아가세요. 그러면서 먼저 손을 내미셔, 아유, 내가 너를 용서하마. 그렇게 하시는 경우가 더 많죠. 그런 것에 대한 클라이막스가 뭡니까? 인간이 뭐 죄를 지었다가 이 정도 조금 회개할 기미가 있으니까 그런 너희를 봐서 내가 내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서 십자가를 지고 너희 죄를 용서한다. 그렇게 말씀하셨나요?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실 때 그때 인간들의 상황을 보십시오. 로마 군인들은 십자가 밑에서 예수님의 옷을 가지고 제비뽑기하고 사람들은 예수님을 향해서 죄인이라고 정죄하고 그러잖아요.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거든 내려와 보라 뭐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아이고 내가 좀 너희들을 위해서 좀 용서하려고 하는데 하는 짓거리를 보니까 안 되겠다. 그러셨나요?
하나님은 그런 인간의 폭력 같은 반항과 배신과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여전히 그 길을 가시고 그 길 속에 우리들의 모든 것을 품으시잖아요. 이 사랑이 엄청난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의 사랑을 등식화시키는 것처럼 어리석은 것은 없는 일입니다. 하나님은 사랑의 본질이시고 사랑 그 자체시고 그리고 우리가 표현할 수 없어요. 요 정도 하시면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겠지. 아닙니다. 이미 사랑에 넘치고 계세요. 그걸 다 보시죠. 그런데 우리를 너무 사랑하시기 때문에 때에 따라서는 내가 너에게 책망하지만 내 창자가 들끓는다. 그럴 때마다 그것이 하나님의 마음이신 것입니다. 그런 마음을 우리가 신앙으로 이해하면 아, 하나님이 어떤 분이시라는 거. 그래서 내가 하나님에서 이렇게 잣대를 가지고 재는 것이 좀 줄어들 수 있겠죠. 그런 관점에서 하나님을 바라봐야 하는 것이지 우리가 얼마나 하나님 사랑하는 것도 계산적입니까? 그러나 하나님은 계산하지 않으신다는 것, 무한한 사랑이시라는 것, 끊임없는 사랑이시라는 것, 죽도록 사랑하신다는 것, 그리고 우리들에게 몽둥이를 주신 것이 결코 그냥 하나님의 이해관계 속에서 몽둥이를 주신 것이 아니라 사랑의 절대 표현이라는 것. 이것이 오늘 본문 속에 너무너무 잘 나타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의 정도는 측정할 수 없다 하는 것이 결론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만큼 사랑하시는 하나님이라고 생각한다면 얼마나 감사합니까? 그 정도의 인식이 우리 속에 스며들지 않는다 할지라도 오늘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묵상하면서 하나님의 사랑은 끝이 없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느끼면서 더욱더 하나님을 바라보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